자, 함수 에프엑스 이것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자. 곡선 y는 지엑스가 점 이것을 지나고 점근선 이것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뭐예요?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함수입니다. 그래서 역함수 지엑스를 구해서 b 플러스 일 일을 집어넣고 점근선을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자, 역함수 문제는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푼다. 역함수 문제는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풀어야 돼요. 역함수 문제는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푸는 연습, 습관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역함수 문제는 가급적이면은 어쩔 수 없는 상황, 문제에서 역함수를 구해가지고 뭔가를 하라고 하지 않는 이상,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서는 문제를 풀 수 없는 상황이지 않는 이상, 역함수를 구하고 구해서 문제를 푸는 어, 연습은 가급적 하지 마세요. 자꾸 역함수를 구해서 문제를 풀, 풀다 보면 역함수가 안 구해지면 당황하게 돼. 알겠지? 자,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래. 그리고 그 역함수가 얘를 지난대. 그러면 y는 에프엑스는 뭘 지나겠어? 얘가 얘를 지나면 얘는 뭘 지나겠어? 그렇죠. 일, b 플러스 일을 지나겠죠. 그리고 이것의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면 이것의 점근선은 뭐겠어? Y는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얘가 b 플러스, 어, 일, b 플러스 일을 지나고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함수 에프엑스 식이 삼의 x 플러스 a 거듭제곱 플러스 b로 주어졌습니다. 뒤에 아무것도 안 붙어져 있으면 점근선은 무조건 x축이 되죠. X 옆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그래프를 좌우로 이동하는 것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수함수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지든 뭐 이렇게 그려지든 얘를 가지고 좌우로 움직여봤자 점근선은 여전히 x축이 된다고. 점근선을 건드리려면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b에 의해서 점근선의 방정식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고 일, b 플러스 일을 지난대. 근데 b가 아까 얼마였지? 마이너스 이였죠? b가 마이너스 이죠? 그쵸? b가 마이너스 이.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그럼 넘기면 일. 삼의 몇 거듭 제곱이 일이야? 삼의 몇 거듭 제곱하면 일이 돼요? 영 거듭 제곱. 얘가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도, b는 아까 뭐였지? 마이너스 이. 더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중요한 거는 역함수를 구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어, 주어진 힌트들을 원래 함수의 힌트들로 바꾸어 내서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예, 그 생각을 일단 할 수 있느냐, 그리고 바꿀 수 있느냐. 근데 뭐 바꾸는 게 어렵냐? 아니다. x, y 그냥 자리만 바꾸면 된다. 뭐 그런 거죠. 됐나요?